와, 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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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안 나온다, 형 얼굴. 아, 이거 하늘 봐봐. 형, 여기 한 달 살기 한번 해봐요. 야, 한 달 살기. 그러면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한 달 딱 살고 식료품만 딱 살고 가지고 와. 예? 그러면 술 끊고 담배 끊고 여자 끊고. 예? <laughs>
여자는 끊었다.
예? 예?
여자는 끊었다.
아유.
인보에서 뭐 하겠고.
예?
응.
<clears throat>
와, 이렇게 복숭아 이거.
예, 복숭아, 복숭아. 개복숭아. 이거 뭐 하던데, 개복숭아 가지고.
술 담그고.
이거 봐봐요. 애들이 상태가 다 안 좋다니까. <laughs> 요 동네는. 고양이도 봐봐요. 안녕. 잠깐만. 안녕. 봐봐. 도망도 안 가잖아요, 이거. 길고양이도. <laughs> 이게, 그거 알아요? 저 길고양이도 사람 구경을 못 하다 보니까 애들이 순박한 거라.
<laughs>
<laughs> 애들이.
와, 맞네.
<laughs> 어? 그러니까 안 도망가고 저라 가만히 있는 거예요. 해를 안 끼칠 것 같으니까. 와, 이거 봐요. 수국이다, 수국. 수국 맞죠, 이거? 아이고. 진짜.
오늘도 하루가 끝나고,
형 어디 갈라 그랬어요?
그리고 저수지 행정복지센터 그 앞에 있잖아.
저수지? 아,
그 한 5바퀴 정도 돌고 집에 씻고 잘랬지.
그럼 내한테 붙잡혀가지고.
그 좋은 거 봤다 이거.
어?
살면서 이런 거 볼 수 있겠나, 우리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와, 그렇죠, 그렇죠. 나비, 나비.
좋은 구경한 거지.
와. 내가, 형, 제가요, 어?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데, 내가 되게 엔돌핀 같은 사람이라니까요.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기운을 준다니까요. 진짜 멋지다, 맞죠? 안녕하세요. 구경 왔어요, 구경. 외지인이에요. 이제 나갈 거예요. <laughs>
저으로 저리 좀 쳐버리면 좀 낫겠는데, 그죠? 그건 뭐.
이 집이, 뭐, 위에 집이 최고겠다.
아, 이거.
경치가 막, 와.
저 집이 그 view가 제일 잘 나오겠죠. 왜냐면, 요 봐봐. 요 view, 요 view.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이 view를 본다고 생각을 해봐. 이게 물이 차면, 자, 보자. 이게 물이 차면 요 앞까지 물이 차거든요. 그러면 아침마다 <clears throat> 그 봤잖아요. 이 물 한 개가 쫙 지면서, 와. 아. 여긴 사람들이 모른다니까요. 여기가 어딘지. 맞죠? 요렇게 그 데이트 장소로, 응? 딱 와가, 예? 운전 실력 쫙 한번 뽐내주면서, 맞죠? 어? 그 좋은 길에서 운전 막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건 본 실력이 아니라 저런 그 좁은 길에서 쫙 운전해가, 어? 오빠가 이런 사람이다. 이래 딱 하면서 딱 여기 길 딱 걸으면서 나무 이름 쫙 가르쳐 주면서, 어? 이 개복숭아, 어?
그렇지.
응?
이거 살면 좋긴 좋겠다.
그렇죠. 건강해지죠, 진짜.
소주 딱 두 짝, 한 달치 먹을 거 두 짝에 고기 재놓고, 라면 재놓고, 뭐가 있으면 뭐 끝이지.
맞죠.
김치에.
<laughs>